실제로는 다 적중시켰다고 보시면 돼요. 네, 한마디로 제 자랑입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제가 적중을 잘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믿지 아니에요. 얼마나 적중했는지 그거 보여주려고 이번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전국에 계신 에듀윌 수험생 여러분들 또 왔습니다. 한국사를 맛있게 만들어주는 은쌤이 또 왔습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어떤 걸 할 거냐면 최근에 치러졌던 47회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심화, 이 심화에 나왔던 문제와 제가 실제로 심화 개념 강좌에서 얘기하고 시험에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던 레파토리 패턴들이 얼마나 적중했는지 그거 보여주려고 이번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네, 한마디로 제 자랑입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제가 적중을 잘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믿지 아니에요. 왜? 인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직접 확인 영상까지 만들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표적으로 적중시켰던 문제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2번입니다. 가나라에 대한 설명이에요. 여기는 어떤 거냐면 부여에 대한 내용의 문제가 나왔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사출도와 영고가 항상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제시문 정답으로 나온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거 그대로 적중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왕이 수도를 지키고 동서남북에 마가우가 저가구가 네 군데로 출동했잖아요. 이거를 사출도를 지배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부여 문제가 나올 때 정답으로 제일 잘 들어가거나 부여 힌트로 제시문에 들어갈 때 제일 잘 들어가는 거예요. 잡아드렸습니다. 시험에 분명히 제시문에 영고 나와요. 영고 나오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오토매틱으로 은동진쌤? 부여영! 부여영! 부여는 영고다라는 거 기억날 겁니다. 부여는 영고라는 제천 행사가 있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2번 문제입니다. 보시면 다음 자료의 상황이 나타난 시기의 경제 모습이에요. 제가 고려시대 경제 문제가 나오게 되면 한 6개 정도 써드렸죠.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제시문 박스에 이렇게 둥 들어가고요. 벽란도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샬랑샬랑 꿀랑꿍 해놓고 다음 시기 경제. 그러면 고려 경제의 또 다른 모습을 찾으면 정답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게 바로 정답이 1번으로 걸렸는데 이것도 정확하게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레파토리 패턴대로 적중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해당되는 거 영상 한번 또 보겠습니다. 고려시대는 개경 바로 위쪽에 있는 예성강 하구, 예성강 하구 쪽에 있었던 이 벽란도가 국제무역항이었다라는 거. 시험에 나오면 어떻게 나오냐? 벽란도 샬랑샬랑 꼴랑꿍 아니면 지도를 줘버려요. 지도에 벽란도가 찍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국제무역항이었던 나라의 경제 상황으로 옳은 것은 전시가를 지급하였다. 찾으면 정답이에요. 맞죠? 하나 잡아드렸고요. 다음 문제입니다. 17번 밑줄근 국왕의 재위시기입니다. 여기는 사실 세종대왕의 업적을 물어보는 건데 제가 또 강의 때 그런 얘기를 했었죠. 세종대왕과 관련된 스토리를 풀 때는 이런 장영실과 관련된 과학기구 또는 세종대왕 때 만들었던 수많은 서적들을 던져놓고 세종대왕의 시기인 걸 알고 문제를 풀게끔 낸다라고 했습니다. 정확하게 또 그 레파토리 패턴대로 문제가 나왔어요. 정답은 5번이었고 5번은 고려시대였습니다. 그러면 또 해당되는 영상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시험에 나오면 어떻게 나오냐? 방금 제가 얘기했던 책이랑 여기 과학기구가 제시문에 들어가는 거예요. 다음 같은 과학기구를 제작했던 시기에 재위했던 왕의 업적으로 찾으면 정답이죠. 또는 책 던져놓고 책 이름을 줘요. 다음과 같은 책을 편찬했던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옳은 것은 찾으면 정답이 되겠죠. 22번 문제입니다. 가전쟁 중에 있었던 사실인데요. 지금 이거는 임진왜란이죠. 임진왜란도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가장 클래식한 형태로 문제가 나왔어요. 임진왜란 힌트 다 주고 임진왜란 대한 거 찾으라는 건데 그때 정답은 또 4번입니다. 제가 행주산성에서 승리를 거뒀던 권율 장군, 김시민 장군의 진주대첩, 그리고 또 이순신 장군님은 여긴 빠졌지만 이순신 장군님의 활약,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찾으면 정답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대로 적중이 됐고 해당되는 영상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시험에 나오게 되면 어떻게 출제가 되냐? 여러분들 제시문 박스에 임진왜란과 관련된 스토리를 줄 거예요. 그래놓고 다음 자료와 관련된 전쟁에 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했을 때 임진왜란의 또 다른 스토리를 찾으면 정답이에요. 23번 문제인데요. 밑줄 그은 대책입니다. 이게 시험에 잘 나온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대동법과 균역법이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 영정법이랑 대동법이랑 해서 한 개가 나오게 되면 오답 선지로 들어간다 그랬죠. 지금 균역법이 나왔기 때문에 대동법과 영정법이 오답 선지로 들어갔고 제가 강의 도중에 얘기를 했잖아요. 균역법이 시험에 나오게 되면 정상적인 레파토리 패턴대로 세금을 50% 깎았기 때문에 그거를 빵꾸난 걸 메꾸기 위한 정책을 물어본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정책을 하나 찾으면 정답이었고 5번만 찾으면 정답으로 여러분들이 바로 맞출 수가 있었던 문제죠. 해당되는 거 영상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왕이 똘똘할 때만 가능한 거예요. 정조가 실제로 세상을 떠난 후에 그의 아들이었던 순조, 초딩이었던 순조가 오르면서 바로 탕평정치가 무너집니다. 그러면서 바로 세도정치로 빠지게 되는데 요거는 지금 잡아드릴 거고요. 나머지 한번 볼게요. 규장각, 초계문신제, 장용영, 그리고 서울들을 규장각 검서관, 그 다음에 수원화성, 거중기, 배다리, 현륭원 전부 다 정조와 관련된 거고 거중기와 배다리는 정약용이다라는 거. 26번 문제입니다. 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건데요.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송호사설, 송호사설이 송호가 누구의 호입니까? 이익이잖아요. 이익. 백성의 이익을 위해서 땅에 제한을 걸었던 중농학파, 실학자의 대표주자입니다. 이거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책 이름을 아셔야 된다고. 책 이름 둥 던져놓고 해당되는 인물의 업적을 찾는 문제가 나온다고요. 그래서 송호 이익을 찾고 땅에 제한을 걸었던 한존론, 정답은 4번으로 찾았으면 끝이 나는 거죠. 그러면 여기도 제가 강의 도중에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전과는 다르게 조금 조금씩 그래도 노비의 수를 줄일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거로는 얘들이 양반이 되는 걸 따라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아예 공노비를 해방시켜버립니다. 이게 순조 때다라는 거. 그 결론을 누가 내리겠어요? 지방 사또 수령이 그걸 판결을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예이 사또 밑에 있던 이방, 아전 얘들이 판결을 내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 둘 싸움에 얘들의 권한이 강해지는 거예요. 29번 문제입니다. 가 사건에 대한 원인으로 옳은 건데요. 지금 여기는 흥선대원군 때 있었던 병신 병신 욕하는 게 아닙니다. 병인양요, 신미양요 가운데 언어순화영, 오페르 드도굴 사건 중에 병인양요가 나왔잖아요. 프랑스랑. 이 병인양요가 시험에 나오게 되면 제가 강의 도중에 항상 얘기를 했죠. 나오는 몇 개가 있고 한 5개 정도가 있고 그걸 한 중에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 나머지를 찾으면 정답이에요. 그런데 지금 병인양요의 배경을 물어봤습니다. 배경은 뭡니까? 병인 박해잖아요. 정답은 5번인 거였고, 그러면 이거와 또 관련된 제가 강의 도중에 했던 멘트들, 레파토리 패턴 한번 또 보겠습니다. 여기가 시험에 나오면 어떻게 나오냐? 병인 박해 스토리가 막 적혀 있어요. 다음 같은 사건을 계기로 일어났던 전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또는 프랑스 군대와 싸운대요. 또는 양헌수, 한성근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는 의궤를 약탈당했대요. 다음과 관련된 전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병인 박해가 계기가 되었다. 찾으면 정답. 그리고 정족산성 양헌수, 문수산성 한성근이 활약하였다. 찾으면 정답. 31번입니다. 다음 가상의 대화 이후에 전개된 사실인데요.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건 조선 책략이죠. 제가 분명히 강의 도중에 얘기를 했어요. 조선 책략이 시험 문제 나오게 되면 무조건 정답은 딱 두 개밖에 될 수가 없다고. 그거 그대로 적중이 됐습니다. 디귿과 리을 정답은 5번이었고요. 말로 할 필요 없고 영상으로 한번 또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감이 오죠. 조선 책략 문제가 나올 때 정답이 될 수 있는 게 두 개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하나가 뭐였어요? 바로 앞에 영남만인소가 일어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 두 번째 정답 뭐? 조미수호 통상조약이 체결되는 계기가 되었다. 찾으면 정답입니다. 36번입니다. 다음 조서가 반포된 이유인데요. 이거는 지금 광무개혁이죠. 제가 분명히 또 강의 도중에 광무개혁이 시험에 나오게 되면 나올 수 있는 선지들과 제시문에 들어가는 힌트가 딱 정해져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또 그대로 들어갔고 정답으로 또 그대로 들어갔죠. 내가 바로 국가의 원수다. 원수부를 설치했다. 그게 바로 정답이 되는 거고 3번을 찾았으면 바로 맞출 수가 있었던 거죠. 또 이번에 적중 영상 해당되는 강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험에 나오면 어떻게 나올까요? 고종 황제 사진이 나오거나 해서 황제 즉위식을 했던 곳이 있어요. 황구단 황궁 사진이 있습니다. 거기 사진 딱 있고 다음 시기에 황제 즉위했던 시기에 다음 시기에 했던 개혁으로 옳은 것은 광무개혁 찾으면 되죠. 원수부를 설치하였다. 또는 지계를 발급하였다. 황제권 강화를 추구하였다. 9번 신참의 컨셉으로 개혁을 하고자 하였다. 찾으면 정답이에요.
40번입니다. 가단체에 대한 활동으로 옳은 건데요. 지금 여기 단체는 지금 의열단입니다. 의열단. 제가 분명히 개념 강의 도중에 가운데 봉봉듀오 선생님, 이봉창, 윤봉길 선생님 이외에 누군가 폭탄을 던지면 바로 싹 다 의열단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의열단 문제가 나올 때도 정답에 들어가는 레파토리 패턴, 그리고 제시문에 들어가는 선지들이 딱 정해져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도 그대로 적중을 시켰고 정답은 2번이 되는 거였고요. 그러면 또 바로 해당 강의에서 제가 어떻게 말을 했는지 한번 또 보겠습니다. 우리는 의열단이 단독으로 시험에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의열단이 시험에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제시문 박스에 김원봉 선생님 얘기가 나오거나 김익상, 나석주, 뭐 이런 김상옥 이런 분들 이름이 캐릭터가 나오거나 해서 폭탄을 던질 겁니다. 어디 동양척식 주식회사 또는 일본 경찰서 이런 얘기가 막 나올 거예요. 그러면 다음 자료와 또는 다음 인물이 소속됐던 단체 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또는 신채호 선생님의 조선혁명선언이 통째로 들어갑니다. 사료가. 걱정하지 마요. 분명히 밑에 마지막에 조선혁명선언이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다음 자료와 같은 거를 행동강령으로 삼았던 조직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을 때 의열단의 내용을 또 찾으면 정답이에요. 다음 문제 한번 또 보겠습니다. 41번입니다. 여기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는 3.1운동이죠. 제가 또 강의 때 얘기를 했습니다. 분명히 3.1운동의 가장 클래식한 형태가 3.1운동의 힌트를 다 줘버리고 그 다음에 3.1운동의 결과와 영향을 물어보는 걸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항상 정답으로 잘 걸리는 게 딱 두 개가 정해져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정답으로 들어갔죠. 임시정부 수립의 계기가 되었다. 정답은 2번을 찾았으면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우린 또 빠르게 제가 강의 때 했던 영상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에 나오면 어떻게 나오냐? 분명히 쉽게 나와요. 어떻게 나오냐면 3.1운동이라는 힌트를 다 줄 거예요. 그래놓고 어떻게? 다음 자료와 관련된 민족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3.1운동에 대한 내용을 찾으면 돼요. 그래서 가장 클래식한 문제는 3.1운동의 결과와 영향을 정답으로 던져버리는 거예요. 임시정부가 수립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 정답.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47회 심화와 저의 기본 개념 강좌와 얼마나 적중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비록 제가 샘플로 한 10문제 가량 정도를 보여드렸지만 실제로는 다 적중시켰다고 보시면 돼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저는 강의에서 뵙겠습니다.